제9강 보행 전문가 양성 제도입니다. 강의를 맡은 저는 강남대학교 중등특수교육과 교수 김호연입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외국, 그러니까 미국, 영국, 일본에 대해서입니다. 보행훈련 전문가 양성 과정에 대해서 이해한다. 두 번째, 국내 보행훈련 지도사 양성의 배경과 현 주소를 이해한다. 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행훈련 전문가 양성의 배경을 먼저 알아볼까요? 그 고전이나 이런 문헌, 그리고 이제 벽화에 의하면 시각장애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긴 나무 막대기나 개를 이용해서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영국에서는 1870년대 이전부터 지팡이를 시각장애인의 보행을 돕는 목적으로 체계적으로 활용해 왔음을 문헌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오늘날의 긴 지팡이는 시각장애인의 보행을 돕는 도구로서 그 채택이 되었는데, 이것은 제2차 세계대전 그 말 안과 의사였던 리차드 후버 박사가 상위 군인들에게 병원 주변을 독립적으로 안전하게 다니는 기술을 가르치기 위해 시작했던 것을 그 시초로 사용해 왔다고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행지도사 양성 체제는 국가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학사 및 그 석사학위를 발급하는 형식인데요. 이런 학과를 개설을 해놓고 전문가를 양성하는 미국과 뉴질랜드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시각장애 재활 전담 기관에서 12개월에서 18개월간의 훈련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보행지도사 자격을 주는 서유럽식, 또 일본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교육이나 1개월 이내에 단기 교육을 하는 민간 자격을 발급하는 아시아나 동유럽식, 이런 식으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2번과 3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이렇게 혼합적으로, 그러니까 단기로 그런 재활 전담 기관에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행지도사의 명칭도 아주 다양합니다. 지팡이 사용법 교사, 그래서 long cane teacher라고 하는 이렇게 명칭을 일컫는 데도 있고요. 시각장애 재활지도사, 보행교사, 보행치료사, 보행훈련 전문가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럼 외국의 보행훈련 전문가 양성 과정에 대해서 미국, 영국, 일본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미국의 양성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보행훈련 전문가 양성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차 대전 그 이후에 1943년 밸리포지 육군병원의 안과의사였던 리차드 후버 박사가 긴 지팡이를 활용해서 실명된 상이군인들을 대상으로 보행훈련을 실시한 것이 이런 근대 보행교육의 시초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후 미국 맹인재단, 즉 American Foundation for the Blind, 이하 AFB는 보행 전문가 자격검정 기준으로 교육연한을 1년으로 하는 대학원 과정에 보행 전문가 양성 관련 학과를 졸업한 자로 이렇게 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ACVREP라는 기관이 설립이 되었는데요. ACVREP는 Academy for Certification of Vision Rehabilitation and Education Professional 이라고 하는 그런 기관인데요. 시각 관련 재활, 교육의 자격을 관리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시각 재활 치료사, 그리고 보행 전문가, 저시력 치료사 등이 이런 이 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CVREP가 공인하는 보행 전문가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요, 보행 전문가 양성 관련 학과가 개설된 13개 대학, 학부는 1개고 대학원은 12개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런 그 취득 학과에서 이 개설된 그런 과정을 이수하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 중에 한 학교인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 1998년부터 99년까지 공부를 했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이 교육과정을 이수한 다음에는 이런 COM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Certified Orientation and Mobility Specialist의 약자입니다. COMS의 그런 supervision 하에서 최소 350시간의 현장 실습을 마친 후 소정의 자격검정 시험에 합격해야지만이 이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행 전문가 자격 검정 시험은 다음에 제시한 총 13개 영역에 걸쳐서 총 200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보행 이론과 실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주요 영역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능 관련 정보에 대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시각장애를 포함한 장애 의료적인 측면에 대한 지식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학습 이론에 대한 이용과 적용. 네 번째, 보행 지도를 위한 평가 계획과 수립 및 시행. 그리고 보행훈련 계획 수립, 보행훈련 관련된 개념 지도, 방향정의 전략과 기법에 대한 지도, 이동 기술에 대한 지도. 계속해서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감각 활용지도, 시각 중복장애인 보행지도, 다문화권 출신 클라이언트에 대한 그런 보행지도, 환경 분석과 개조, 실명이 가지고 있는 심리 사회적인 영향, 이러한 부분에 해당하는 그런 문항으로 200문항을 시험을 보고 자격을 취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보행 전문가 자격을 유지하는 조건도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이런 그 유지하는 조건을 통해서 지속적인 관리와 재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보행 전문가의 경우에는 5년 주기로 자격증을 갱신을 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이를 위해서는 최소 100시간 이상의 보수교육을 이수하거나 또는 재시험에 응시하여야 합니다. 특히 100시간의 보수교육 중에 25시간은 반드시 ACVREP가 공인한 교육기관에서 시행하는 보행 관련 교육 프로그램이어야 됩니다. 이 밖의 기구에서도 이렇게 기구만의 특성의 그런 보행 전문가를 양성을 하고 있는데요. NFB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National Federation of the Blind라고 하는 그런 전미 맹인 연맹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기구인데요. 이 기구에서는 시각에 대한 이런 시력에 대한 기준 없이 이것에 대항하여 자체적인 보행 전문가 양성 제도를 마련해서 이제 이 기구를 통한 보행 전문가를 양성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런 AFB에서는 지금 현재 안전에 대한 문제 때문에 그런 시각 기준을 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행 전문가는 시각 장애가 아닌 그런 정상인으로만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항하는 그런 조치로서 NFB에서는 자체적인 보행 전문가를 이런 식으로 양성을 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국의 보행 전문가 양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870년대 이전에도 이제 영국에서는 교육이 되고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윌리엄 행스 랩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Blindness and Blind and Blind라고 하는 책에서 맹인의 단독 보행과 안내자의 역할이라고 하는 보행 관련 내용이 소개됨으로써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형태의 보행이론과 관련 기법을 정식으로 받아들인 것은 영국에서는 1964년도 이후의 일입니다. 64년부터 66년에 걸쳐서 보행훈련의 효용성 여부를 판별할 목적으로 시행된 일련의 연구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이렇게 나타난 후부터는 이렇게 지금 현재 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방법을 1960년대부터 사용해 왔습니다. 이렇게 이 영국의 경우에는 역사는 길지만 미국의 교육의 효용성을 인정하고 그 방법을 채택하기에 이르는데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미국과 영국에서 교육되는 보행기법 사이에 차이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영국의 관계자를 유학을 시켜서 미국식의 보행훈련의 효용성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검증하는 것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미국식 보행훈련의 그 효용성이 더 높다라는 것을 알고 정식으로 채택하게 되는 거지요. 현재 영국의 보행훈련 전문가 자격제도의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의 그런 논의를 거쳐서 1980년 기존의 기술관이라고 하는 건 technical officer라고 해가지고 가정 방문 교사 형태였었거든요. 보행관이라고 하는 mobility officer의 기능을 통합한 재활사, 즉 Rehabilitation Worker라고 하는 제도를 이제 1980년에 그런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그런 제도가 National Mobility Centre, 즉 NMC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그런 재활사 양성 과정이 그런 개설됨으로써 이런 재활사라고 하는 이런 그 제도가 이제 구현이 되게 되겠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국의 NMC 재활사 양성 프로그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재활치료사의 역할과 보행지도사의 기능을 통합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즉 NMC의 재활사 양성 프로그램은 교육 이수자가 보행훈련 이외에도 일상생활에 대한 활동, 의사소통 기술, 여기에서는 점자, 컴퓨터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저시력 훈련 등 다양한 기초 재활 과목을 가르칠 수 있도록 시각장애 재활 전 분야를 망라하는 포괄적인 교육과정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소정의 양성과정을 이수하게 되면 국가가 공인하는 재활사 자격증이 발급이 되는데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국의 재활사 양성 과정의 질 제고의 노력 부분입니다. 1996년부터는 재활사 양성 교육이 버밍엄 시티 대학교로 이관이 됩니다. 이 버밍엄 시티 대학교는 4년제 종합대학입니다. 이 내에 준학사 과정의 재활지도학과가 개설됨으로써 영국에서 보행교육의 질적 향상의 그런 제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재활사 양성 과정은 전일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1년 과정으로 그런 이수 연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곳곳의 대학에서 재활사 양성에 대한 학위과정이 개설되어 있는데 가까운 장래에 여러 대학이 재활사 양성 학과를 추가로 개설될 예정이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서유럽의 국가도 이렇게 다양하게 지원을 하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초기 미국 보행지도사들을 다수 초빙하여 교육과정의 편성과 전문가 양성에 필요한 도움을 받았던 영국은 서유럽과 영연방에 속한 여러 나라의 이런 자국에서 양성한 재활사를 파견해서 보행지도사 양성과 현지 실정에 적합한 보행훈련 프로그램을 수립하는 데 지원을 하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와 가까운 일본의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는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다가 그 다음에는 자체 양성하게 되고 점차 기준을 강화하게 되는 것으로 걷고 있습니다. 일본의 보행훈련 지도사 양성 첫 번째입니다. 아시아권 국가들 중에는 이런 현대적 의미의 보행교육을 가장 먼저 도입한 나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960년대 중반부터 시각장애인 보행교육을 담당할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하는 대규모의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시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보행지도사는 각처에 소재한 여러 맹학교와 시각장애인 재활센터에서 현재 보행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럼 그 역사인데요. 일본의 보행훈련 지도사에는 그 일본 라이트하우스가 전적으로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라이트하우스는 1965년 직업생활훈련센터를 개설하여 교육과정에 보행훈련을 포함시키는데요. 일본 라이트하우스는 보행지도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육성하기 위해 미국 해외 맹인재단, 그러니까 American Foundation for the Overseas Blind, AFOB라고 하는 이런 기관의 지원을 받아 시범적인 성격을 띤 단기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실시하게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일본 라이트하우스는 후생성과 문부성의 지원을 받아 AFOB와 공동으로 1970년과 1972년부터 1974년까지 총 4회에 걸쳐 미국으로부터 보행지도사를 초빙하여 맹학교 교사와 시각장애인 재활기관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4개월의 단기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시행하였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일본 라이트하우스뿐만 아니라 1979년에 설립된 국립장애인 재활센터 또한 1년 기간의 시각장애인 재활훈련 지도를 실시할 수 있는 전문 직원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보행지도사를 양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92년부터는 보행지도사 기초과정이 6개월로 연장이 되었고 교육 대상 역시 기존의 맹학교 및 재활기관 종사자에서 일반인으로 굉장히 넓게 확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1994년의 경우에는 후생성의 후원으로 5개월 과정의 재활지도원의 양성 프로그램이 신설이 되었고요. 2001년에는 이 프로그램이 전반기 6개월 동안은 보행훈련 기초과정을, 후반기 6개월 동안은 보행훈련 응용과정을 다루는 1년 연한의 프로그램으로 확대 개편이 되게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후생성의 재활지도원 양성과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이수자들이 보행지도사와 일상생활 기술지도사 이 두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교육과정을 보게 되면 시각장애인 관계론, 거기 안에는 공간인지, 정신의학, 청각과 피부감각이 들어가 있고요. 생활훈련 기초론, 여기 안에는 점자, 의사소통 지원기기, 그리고 일상생활훈련 총론에는 신변처리, 요리, 저시력 재활, 여가활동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01년에는 일본 라이트하우스는 기존에 실시하던 이 단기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2년의 과정으로 확대 개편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일본의 현행 2년제 재활지도원 과정입니다. 주요 교육과정으로는 사회복지개론, 학습심리학, 심리학개론, 안과학, 시각장애 재활세미나, 시각장애 재활론, 생활훈련 기초론, 보행환경론, 보행지도론 등의 이론 과목과 보행실기, 기초실습, 시설 견학, 의사소통 기술 실습, 일상생활 기술 실습 등의 실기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격 조건은 대졸 이상의 학력을 보유해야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의 보행지도사 양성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행지도사 양성의 이 배경을 보면은 도입부터 지금 현재까지 4개의 어떤 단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도입은 1980년대 이전 단계, 그리고 확대의 경우에는 80년대 이후, 그 다음 발전은 1990년대 이후, 현재는 2000년대 이후로 우리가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한국의 보행지도사 양성의 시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시철, 당시 국립재활원 약사였습니다. 와 임익순, 당시의 서울맹학교 교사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맨 처음 현대적인 보행지도사 양성교육을 이수한 후 시각장애인들을 위해 체계적인 보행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들은 어떤 교육을 받았냐면 그 아시아 여러 나라의 보행지도사를 양성하는 목적으로 AFOB가 1969년 4개월간 말레이시아에서 그 단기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실시하였는데 그때 두 분이 참가해서 시초로 그 보행교육을 시작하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보행지도사 양성 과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1973년 국립재활센터는 AFOB의 지원을 받아 14주에 걸쳐 우리나라 최초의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총 8명이 참여하였고요. 1979년 일본 라이트하우스의 보행지도사를 초빙하여 제2회 보행지도사 양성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이 두 차례의 보행지도사 양성 과정에는 맹학교 교사는 물론 시각장애인 재활시설 종사자 이렇게 7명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의 보행훈련 프로그램이 처음으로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이 복지관은 1981년에 건립이 되었는데요. 후천적 시각장애인들을 대상으로 기숙형의 기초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이런 복지관이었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보행 과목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초대 보행교사로는 1979년 제2회 보행지도사 양성과정을 수료한 임서욱이라는 재활교사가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행지도사 양성에 대한 확대 과정입니다. 1980년 1월 남시철과 신동열은 보행지도사의 육성과 기존 인력에 대한 보수교육을 제공하는 목적으로 보행학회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보행학회는 한국시각장애인복지관과 연합세계 선교사 등과 공동으로 1981년부터 93년 사이에 총 4회에 걸쳐 31명의 관련 전문가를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신동열, 그러니까 전 그 한국시각장애인 그 복지관 관장이셨는데요. 이분은 1986년 미국 오하이오 주립맹학교에서 1년간 보행지도사 연수를 받아서 체계적인 그런 교육을 실시하게 되게 되었습니다. 보행지도사의 양성의 걸림돌 부분인데요. 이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이 일부 민간인과 시각장애인 복지관으로 주도를 하다 보니 부정기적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큰 걸림돌의 측면이 있었고요. 그런 국가 자격으로 제도화되지 못했다라는 것도 큰 문제였었고요. 그리고 이제 예산이라든지 관심에 대한 부족으로 시행 초기에는 오히려 14주 동안 560시간에 걸쳐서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실시하였는데 이것이 줄어들고 교육 내용이 간소화돼서 1993년에는 8주간으로 줄어들었고요. 2008년에는 급기야 일주일로 축소가 되는 기현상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약간의 변화 발전하는 이런 계기가 마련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90년대를 우리가 보행지도사 양성의 발전의 단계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것의 계기는 한국에도 안내견 학교가 출범된 그런 상황입니다.
1993년 8월 삼성화재 안내견 학교가 출범이 되었는데요. 보건복지부의 인증을 받은 안내견 양성기관으로 1994년 4월 첫 안내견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2012년까지 분양된 안내견의 수는 모두 153마리로 이들 중 57마리가 지금 현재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행지도사 양성 발전 1990년대 후반부입니다. 미국과 일본에서 이런 보행 관련 학과에서 이렇게 자격을 취득하게 되는 이런 사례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저 김호연은 미국에 있는 그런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 그리고 김대식 박사는 웨스턴 미시건 대학교에서 보행학을 전공하고 보행지도사 자격을 취득하고 지금 현재 저는 대학에서, 그리고 김대식 박사는 미국의 대학에서 보행에 관련된 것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화재 안내견 학교는 당시 안내견 보행지도사로 일하던 이동훈과 임덕성을 뉴질랜드에 있는 메시대학교에 파견하여 이런 자격을 취득하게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성진은 일본 라이트하우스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이수한 후 현재 삼성화재 안내견 학교에서 안내견 보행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보행지도사 양성의 현재입니다. 2000년대 이후부터 현재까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2000년대부터는 보행지도사 양성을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간 자격증 과정으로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2000년부터 2002년까지는 5일 과정의 보행지도사 양성 프로그램을 초급, 중급, 고급 세 단계로 나누어 내실 있는 교육을 제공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게 3주간의 교육과정을 이수한 사람에게 보행지도사의 자격을 우선 발급하도록 되었고요. 2003년부터 2009년까지는 보행지도사 양성에 있어서 예산과 관심의 부족으로 일주 과정으로 축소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2011년은 국가공인의 보행지도사 민간 자격으로 인정을 받게 됨으로 인해서 2012년부터 2015년까지는 4주간 140시간으로 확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의 주요 내용으로 보면은 시각장애의 이해, 시각장애 관련 법률 및 정책, 안과학, 재활상담, 보행이론, 저시력인의 보행지도, 시각중복장애인의 보행지도, 시각장애 영유아 보행지도, 시각장애 노인 보행지도, 안내견 보행의 이해, 점자의 이해, 보조공학 지도, 일상생활 기술지도 등 이러한 실습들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2016년 현재까지 총 7회에 걸쳐 자격연수와 검정시험이 실시되었는데 연수 참여 인원은 137명, 그중 122명이 검정시험을 통과하여 보행지도사 자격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정리하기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영국, 일본의 보행지도사 양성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우리나라의 보행훈련 지도사가 어떻게 양성되었는지 그 변화 발전되는 이런 모습을 알아보았습니다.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